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메디프레소 티 마스터 콜렉션 캐모마일 리뷰입니다. 티백보다 간편한 티캡슐로 완벽한 차를 쉽고 빠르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메디프레소 기계를 이용해서 티 마스터 콜렉션 캡슐차와 캐모마일 캡슐차를 내려서 힐링하는 타임을 가져볼게요. 뒤에 물통에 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물통 크기가 적당해서 세척하기도 간편했어요. 따로 분리도 되는 물통입니다. 윗부분에 티캡슐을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닫고 메디프레소 캡슐과 커피 티 캡슐은 N사 캡슐과 캡슐 머신으로도 즐길 수가 있어요. 메디프레소는 티 소믈리에와 한차 전문가의 세심한 블렌딩으로 완성한 최적의 맛을 캡슐에 담았습니다. 메디프레소는 내용물부터 포장까지 환경과 건강을 생각합니다. 생분해되는 PLA 캡슐을 사용하고 있어요. 메디프레소 티캡슐은 엄격한 품질관리와 위생관리를 바탕으로 메디프레소가 직접 가공 유통합니다. 카모마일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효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꾸준히 섭취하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각종 질병과 세포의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지갯빛 홀로그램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선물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나만의 차 취향을 찾는 라인업으로 10종의 다양한 티캡슐로 나의 취향을 찾아볼 수 있어요. 가장 먼저 마음에 드는 차를 골라 추출하기 전에 캡슐 밖으로 새어나오는 향기를 맡으면 너무 행복해집니다. 실용적이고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모든 캡슐은 찾기 쉽도록 캡슐 뒷면에 제품명과 그림을 표기해 다른 용기에 담아두셔도 헷갈리지 않아요. 수많은 시음 테스트를 거쳐 가장 만족스러운 맛을 만들었습니다. 히비스커스 차를 내려봤습니다. 캡슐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따뜻한 차가 졸졸졸 내려오는데요. 빨갛게 나오는 히비스커스 차의 색깔이 너무 예뻤어요.
마테차입니다. 역시 따뜻한 차가 졸졸졸 나오는데요.
향이 되게 좋다.
응, 향이 엄청 좋지.
향이 힐링되는 향.
나른한 주말 오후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니 힐링이 절로 되는 느낌이에요. 메디프레소로 다 사용한 캡슐은 아랫부분에서 꺼내어서 제거해서 버려주면 됩니다. 아주 간편하죠. 아랫부분에 나오는 물기는 바로 제거가 가능하고 세척도 간편합니다. 티백보다 간편한 티캡슐로 완벽한 차를 즐겨보세요.